옆에 쳐다보면서 웍 하고 지어 지죠. 네, 어제 우리가 지금 가는 게 어제 파악에 반 정도 걷는 거예요. 어제 그 파악이 여기를 두 바퀴 돌아야지 한 바퀴 도는 거 같아요. 그래도 어저께 제법 그래서 무릎에 무릎이 반응을 하는구나. 해 넘어가고 어둠 덮이니, 야 진짜 이쁘다. 구주여 나와 함께 갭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하니 내 도움 대신 주여 계소서. 해 넘어가. 미국 집은 이 나무, 이렇게 긴 나무, 이게 고향, 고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이 긴 나무. 어떻게 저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? 그만큼 땅에 뿌리가 깊겠죠? 예. 나무가 달맞이 꽃 같아. 달맞이 꽃 같아. 달맞이 꽃 같아. 저녁에 등이 벌써 켜졌죠? <laughs> 이렇게 다 이쁘죠? 어떻게 여기 위에까지 피었냐? 어, 꽃이 저 위에까지 피었어. 하트 꽃하고 얘는 조금 아니구나. 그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가 없고 문들을 열어놨어요. 그래서 웃고 있어요. 이 로즈마리 이거 이 씨를 어디에 쓰는 걸로 아는데 필요하면 좀 구해야지. 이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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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나무고 요거 저 하얀 거하고 빨간 게 여름만 되면 펴요. 여름이 여름이 되면 피는데 이게 독성이 있다 하더라고. 이 꽃이.
이게 호랑이 가시나 이파리 나무인데, 이파리고 호랑이 가시. 어휴, 개미가 아주 그냥 발밑에 완전히 구멍을 많이 뚫어놨네 거기. 뭐 손을 댈 때는 항상 개미가 있다 생각하고 돼. <laughs> 왜 호랑이 가시 나무다 싶은데 그게 바로 오크트리야? 이 저거하고 이거는 다르지?
저 사람 들어오네.
응, 맞아.
아닌가?
조금만 더. 오자마자 물 잡고 지금 물놀이 하십니다. 뭐 먼지가 얼마 껴지도 않았구만. 내일 아침 또 갖다 주려고 그런가? 응, 물놀이. 응, 물놀이 하셔. 산책은 이제 물놀이로 마무리 짓습니다. 예. <laughs> 수염은 이제 기르셔가지고 물 저 정도 가지고 또 그걸로 또 저기 하려고? 응. 응. 바이야 바이.
저 사람이 정말 정말 정말로 아버지 사랑은
저 사람이 정말 하면서 응. 이거 들고 이제 또 응. <laughs> 걸레 벌써 쓰레기통으로도 갈 가야 될 거를 가지고 그냥 악착같이 저걸로 하시네.
아니 이거 이게
걔 그런다고 했었잖아.
언제? 왜? 휴가가 간대? 영업을 안 한다고 그래.
그러네. 휴가 갔겠네. 열심히 거기 아, 응. 걸레 누구 집에 있었으면 벌써 <laughs> 버려졌을 걸레가 지금까지도 살아서 응? 이걸로 카워시 하고 계셔. 차가 몇 종류야, 몇 종류. 네. 어, 시원하네 아주. 시원하다 야 그래도. 오. 아이고. 아, 그 안에부터 또 닦는 거야? <laughs> 순서가. 수건 더러워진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부터 닦는, 닦으시네. 이거 하고.
카워시에서 하는 거 다 하셔. <laughs> 카워시에서 하는 흉내는 다 내. <laughs> 그거, 그거 닦는 것도 귀찮아서 이걸로 먼저 거기를 먼저 닦아버리시는구만. <laughs> 카워시에서 하는 건 다 하셔. 안에 다 닦고. <laughs> 어. 수영 길어 가지고 노인과 바다가 생각이 나구만. 지질이 다 잡아왔는 큰 물고기 다 잡아왔는데 결국은 와서 항구에 와서 보니까 뭐야? 부두에 와서 보니까 응?
응.
살, 살은 다 다른 고기들이 뜯어 먹어버리고 생선 가시만 남았어. 인생이 그렇다고. 차도 우리의 발인데 부지런히 깨끗이 닦아서. 아이고, 아이고, 좀, 좀 위험하네. 거기다 뭐 놔둬야지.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구만. 조심해. 거기서 발 한번 놓치면은, 어? 저기 하니까. 네, 당신이 안에서 그거 잡고 하는 걸 항상 못 찍어서 오늘은 기다렸다가 <laughs> 찍는데 그거 쉽지 않네. 그거 타는 거 조심. 미끄러우니까 항상 조심하라고. 쉽지 않는 일을 하고 있었구만. 정말로. 또 짜. 그거를 이, 이 걸레를 아주 <laughs> 또 발길로 차고 그 걸레를 아주 소중하게 아주, 어? 그 걸레 어디로 가버리면 찾아내느라고 나한테 버렸냐고 막 하면서 <laughs> 그 걸레가 중요한지 내가 중요한지 모를 정도로. 응. 버리고 싶어도 당신이 그냥 소리 지르면서 어딨냐고 그러니까 나도 발길로 툭툭 자고 다니고 저 의자 의자 닦고 그래. 어, 의자 앉을 때 그걸로 닦아. 또 거기도 또 양쪽을 다. 아까부터 이거 끌라다가 여기는 이쪽은 그래도 수월하게 올라간데 저쪽은 좀 힘들었어. 올라가기가. 운전대가 있어서 그런가? 저쪽은 올라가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쪽은 확 올라가네. 뭐 또 눈에 보인다고 <laughs> 거기를 또 <laughs> 똥 싸놨어? 새가? 어?
그렇지.
아, 아이고 참. 누가 카워시 하는데 이렇게 찍어주냐? 정말로. 어? 카워시 하는 사람, 카워시맨. 저 노인은 도대체 카워시하고 얼마씩 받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옆집 사람들이 생각할 때, 어? 큰, 이, 뭐, 에스유브이, 하얀색, 회색, 이거 여러 개를 왔다 갔다 갖고 다니면서 이번 주는 이것 닦았다. 저번 다음 주는 다 다른 것 닦았다. <laughs> 아이고 참말로.
글쎄 말이야.
볼 때는 그렇잖아. 전에 그 공원의 앞에 차 세차하면서 살아가는 그, 그 사람 아직도 사나?
그럼 어디가?
어, 한동안 사, 차 세차하더니 그 동네에서 못하게 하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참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인정이 없다 싶다가도 그 사람이 조금 심하게 했어. <laughs> 밤늦게까지 아주 소리 내면서 음악 틀고 다니고 막 그랬지. 에휴, 내가 넘어간다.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주변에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하고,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도 관심 갖고 같이 웃고 기도해주고 이웃 사람들하고 그렇게 살라고 여기 보내주셨네요. 세상 garage가 있으면 후끈후끈 할 텐데 이렇게 open garage라 참 좋은 것 같아. 그지? 비 올 때 그냥 들어와서 비 안 맞고, 우리 하담이랑 그 그냥 주차장 문 열고 확 열어놓으면 제일, 제일 좋은 데가 거기야. 주차장 문 열어놓고 앉아서 애들하고 노는 게 오픈 주차장이라 참 좋은 것 같아. 난 거보다. 그 누구 눈치 안 보고 어? 세차도 하고 뭐 세제 같은 거 안 푸니까. 저 카펫도 한번 밟아, 밟아서 빨아야 될 텐데 여기다 깔면은 차 없을 때 퐁퐁 조금 풀어가지고 밟아서 한번 카펫 청소 좀 해야겠다. 수고했어요. 하이파이브. <laughs>
빨리 들어가셔.
빨리 들어가셔. <laughs> 거기 아주 악착같이 짜고 다니는 그게 어, 누가 알아 그거를. 다른 사람을 왜 의식해? 의식하기는 한 번씩 골라봐. <laughs> 둘러봐. 좋아서 하는 일을. 수염이 이렇게 길었다고 아들, 아들들한테 <laughs> 보여주려고 가까이서 찍었어.
아.
요새 또 수염을 기신다. 근데 잘 다듬으면 이쁜데 금방 기네. 한 삼 일 길었죠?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긴 것 같은데 그냥. 어제 지난번에 교회 갈 때는 이뻐 보이더만 하루 사이에 이렇게 길어버렸어. 할아버지 같다고 할머니, 엄마가 길지 말라고. 근데 짧게 긴 거는 괜찮아. 근데 이, 삼 일 길으니까 이렇게 길어버렸어. <laughs> Good night.
아이.
Good night. 한 주일 또 멋지게 시작하고 또 여행 갔던 사람도 돌아오고 또 돌아올 것이고 또, 또 가고 그러네. 우리 애들 여행이 다 그렇다. 예, 꽃처럼 예쁘게 예쁘게 꽃 보면서 살자. 감사합니다.